Magandang araw po sa inyong lahat. CTS 글로벌 신앙 에세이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필리핀 바탕가스 지역에서 사역하고 있는 이용돌 선교사입니다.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제가 사역하고 있는 이곳 필리핀에는 많은 재해가 그리고 문제가 있습니다. 매년 찾아오는 태풍과 지진, 그리고 많은 가정적인 문제들과 미신과 같은 종교적인 문제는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 오늘날 팬데믹이 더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오늘날 여기저기 들려오는 탄식의 소리가 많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만드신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사도 바울 또한 에베소 교회에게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에는 이 세상의 모든 피조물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고 합니다. 정말입니다. 이 세상이 탄식을 하고 있습니다. 지구의 온난화, 대기 오염, 그리고 이 세상에 있는 각종 재난, 심지어는 팬데믹으로 인하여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와 여러분의 탄식이 여기에 있습니다. 늘 배후에서 기도하시던 사랑하는 어머님, 권사님을 작년에 주님께서는 불러가셨고, 그동안 그렇게 이곳 선교지를 사랑하시던 장로님 네 분을 불러가셨습니다. 주위의 많은 동료 선교사님들 불러가셨습니다. 제가 섬기고 있는 이 교회에서는 최근에 스물네 살 되는 사랑하는 청년과 사랑하는 두 남자 집사님을 주님께서는 불러가셨습니다. 그것도 교회에서 장례 예배를 드리고 있는 도중에 주님께서는 다른 집사님 한 분을 불러가신 것입니다. 원래 심장이 안 좋은 토미 집사님은 먼저 하늘나라 간 친구 집사님을 애도하며 자신의 조사를 마친 후였습니다. 밀려오는 슬픔과 조이는 가슴을 안고 교회의 의자에서 쓰러졌습니다. 그래서 잠시 장례 예배를 중단하고 주님 불러가시면 안 됩니다. 주님 지금 불러가시면 안 됩니다. 절규에 가까운 기도를 하면서 급히 병원으로 향하는 도중에 저는 인공호흡까지 하였습니다만 그것 또한 결국 먼저 간 친구를 뒤따라 갔답니다.
다시 교회로 돌아와서는 잠시 중단된 장례 예배를 마치면서 참석한 교인들과 온라인으로 드리고 있는 모든 지인들에게 방금 토미 집사님도 올리버 집사님 곁으로 갔다고 전하면서 슬픔을 참지 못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주님의 부름을 받은 것을 보면서 너무 안타까워하는 우리의 현실입니다. 사실 성경이 말씀하시는 탄식이란 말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도 또한 탄식을 하고 계셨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시기를 위하여 우리는 마땅히 무엇을 기도해야 할지 알지 못하지만 오직 성령께서 친히 말로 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간구하십니다. 피조물의 탄식을 넘어서, 우리의 탄식을 넘어서 우리 주님께서도 주 성령께서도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시며 탄식하고 계셨습니다. 오늘날 이 피조물이 탄식을 하고 있고 우리 성도들의 탄식을 넘어서 주님께서도 우리의 연약한 자들을 위하여 탄식하고 있다는 사실에 우리는 감사하며 하늘의 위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